테크넷21 양규영 대표입니다. 자연의 위대함을 보여준 여름도 지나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가을을 느끼기에 충분한 것 같습니다. 다가오는 추석 명절 연휴 안전운전하셔서 고향에 잘 다녀오시고 그 와중에도 자신만을 위한 충전의 틈새 시간을 잘 확보하셔서 숨찬 명절 연휴가 아니라 여유로운 명절 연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참고로 보고 계신 파일 및 동영상은 당사에서 판매 중인 프로그램으로 제작하였으며 기존 파워포인트에서 음성 파일로 즉시 생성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. 기존의 영업이나 교육 자료를 무제한 생성 후 문자나 이메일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한국어, 영어, 중국어, 일어 등 외국어 음성 제작도 가능합니다. 이제부터는 바쁜 세상에 말로 합시다. 메리 추석입니다.